네, 안녕하세요. 나무밑사과입니다. 오늘 만들 건 여기 나와있던 쫀득이입니다. 얘는 초코 맛이고 오늘 만들 건 딸기 맛이에요. 어, 제가 예시작으로 만들어 놓은 건데 약간 갈라졌어요. 얘가 천점이거든요. 어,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어, 오미자랑 식혜 위에 이렇게 잘 올라갔어요. 이런 식으로 완성됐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할 거 색깔을 미리 섞어놨어요. 예, 분홍 딸기, 그리고 여기 노란색 쫀득이 이렇게 색깔을 섞어놨고요. 이거를 이 등분을 해줍니다. 색깔은 저희가 원하는 색깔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얘를 길게 해주시되 이거를 약간 눌러주세요. 근데 약간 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약간 꾸불꾸불하고 그런 것도 좋죠. 그런 것도 자연스러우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손으로 만지면서 눌러준다고 생각하시면 금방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굴리면서 하면 좀 더 편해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번갈아 가서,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핑크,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붙여줍니다. 앞뒤로 이렇게 꼭꼭 눌러주세요. 제가 이거를 뒤, 앞에만 신경 쓰다 보니까 뒤에가 이렇게 눌렸어요. 그래서 쫀득이는 앞뒤가 좀 비슷하게 만들어지도록 앞뒤 이렇게 뒤집어가면서 만들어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손으로 양쪽 다 눌러주세요. 이런 거에서 이런 거는 이쑤시개나 이런 걸 핏줄기로 제거를 해주시고 웬만한 갈라짐도 이렇게 눌러서 자연스럽게 해줍니다. 그리고 칼로 준비를 해주셔서 얘가 색깔이 섞이지 않도록 이렇게 그냥 눌러줍니다. 그럼 색깔이 섞이지 않아요. 이렇게 마르지 않아도. 이게 이렇게 싹 쓰니까 모양이 이쪽으로 다 쏠렸죠? 안 잘리다 보니까 그냥 제가 쏠렸거든요. 그리고 옆쪽 잘라주면 좋지만 색깔이 좀 없어지는 관계로 저는 손으로 이렇게 칼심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뒤집어서 한번 이런 식으로 좀 불평평한데도 내려주시면 쫀득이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네, 그러면 쫀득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뿅!